집안의 기반이 완전히 달랐기 때문입니다. 다윗은 하나님을 기반으로 삼아 그의 말씀에 철저히 순종하는 길을 걸었습니다. 다윗은 하나님의 말씀에 목숨을 걸고 인생을 걸었던 사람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이 이루어질 거다 하면서 그는 광야 십 년을 참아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드디어 그를 흥왕케 하십니다. 반면에 사울은 사사건건 하나님과의 바른 관계를 훼손하고 그의 말씀에 불순종함으로 자신을 의지하며 영향력 있는 사람이나 세력을 의지하는 쪽으로 나아갔고 결과 결국에는 멸망의 길을 걸었습니다. 이것이 바로 사무엘상하 이 역사서가 보여주는 하나님의 교훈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누구를 본받아야 될까? 여러분, 다윗의 길을 가야겠습니까? 아니면 사울의 길을 가야 되겠습니까? 오늘 이 역사서는 우리에게 분명한 이야기를 해주는데 특별히 오늘 본문은 이러한 극명한 차이점을 더욱더 극대화시키면서 다윗의 길을 걸어가기를 우리에게 교훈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다윗 왕가의 안정된 기반이 이 절에서 오 절에 나타납니다. 다윗이 유다 왕이 된 이후에 통일 이스라엘의 왕이 되기까지 칠 년 육 개월이 걸렸는데 그 칠 년 육 개월이라는 기간 동안 다윗의 집과 사울의 집 가운데 전쟁이 지속됩니다. 여러분, 그 결과 사무엘하 삼 장 일 절에 잘 보시면 다윗은 점점 강하여 가고 사울의 집은 점점 약하여 가게 되는 것이죠. 그러므로 삼 장 이 절에서 오 절까지 오늘 우리가 읽었던 이 말씀에 다윗의 아들들, 그러니까 왕자들의 출생을 기록하고 있는데 이것은 칠 년 육 개월 동안 사울의 집안과의 극렬한 싸움에도 불구하고 다윗의 가문은 헤브론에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한 치의 오차 없이 안정적으로 세워져 나가고 있었다라는 것을 강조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다윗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헤브론으로 올라갔고 그곳에서 하나님께 복을 받아 안정적으로 아들들을 낳음으로 왕조를 이룰 기반을 마련하고 있는데 여러분, 누가 이렇게 하셨습니까? 하나님께서 하셨다는 거죠. 그래서 사무엘하 오 장 십 절에 가보시면 이 말씀이 한 번 더 강조됩니다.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함께 계시니 다윗이 점점 강성하여 가니라. 따라서 다윗 집안의 강성함의 원인은 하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이 그와 함께 하셨기 때문에, 다윗이 하나님을 자신의 기반으로 삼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기반으로 삼았다라는 것은 lordship, 그의 주권을 인정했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붙잡고 살았다는 거죠. 그 말씀에 목숨을 걸었다는 겁니다.
우리가 아까 찬양했던 것처럼 그 말씀에 인생을 건 겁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신실하셔서 약속을 이루시고 다윗을 흥왕케 하십니다. 이것이 바로 사무엘 상하에 등장하는 다윗의 인생을 바라보는 역사서의 신학적인 관점입니다. 이처럼 다윗은 항상 하나님과의 바른 관계를 최우선으로 생각하며 살았고, 그가 목동이든지 아니면 육백 명의 용사를 거느린 아둘람 공동체의 지도자든 아니면 지금 유다의 왕이 되었든 나중에 통일 이스라엘의 왕이 되든 아무런 상관이 없었습니다. 그는 하나님이 진정한 왕이고 나는 대리 통치자다, 하나님이 나의 주권자다라는 것을 그는 인정하며 살았습니다. 그래서 매 순간 하나님을 앞세웠고, 여러분 이 역사서를 보시면 다윗이 매번마다 뭔가를 결정할 때 어떻게 합니까? 하나님께 물어봅니다. 하나님께 질문을 합니다. 하나님 어떻게 하면 되겠습니까? 왜냐하면 그분이 결정자이기 때문에 그런 거죠. 그러므로 하나님은 다윗의 집안의 기반이 되어주시고 다윗의 왕조를 흥왕케 하시는데, 이런 점에서 우리가 배워야 되는 것은, 여러분 정말 신앙은 고지식하게 누가 뭐라고 하든 정말 바보 취급하고, 야 하나님 믿으면 하나님 잘해줄 것 같아? 야 이 세상이 얼마나 복잡한데 하나님만 믿고 살아, 이렇게 아무리 비난해도 여러분 정말 고지식하게 하나님과의 바른 관계에 최우선을 두고 한번 살아보면 처음에는 좀 어렵습니다. 처음에는 이 말씀이 성취되는 기간이 있기 때문에 고난의 길을 겪습니다. 그러나 결국에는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면서 하나님께서 그 사람을 흥왕케 하십니다. 그러므로 다윗이 특별해서가 아니라 하나님이 특별하시기 때문에 하나님은 다윗을 사랑하셔서 그의 집안에 복을 주신 것이죠. 다윗도 우리와 성정이 똑같은 사람입니다. 특별한 사람이 아닙니다. 나중에 가면 다윗이 어떻게 합니까? 밧세바를 범하고 밧세바의 남편이었던 그 사람을 이렇게 죽음에 몰아넣을 정도로, 그러니까 굉장히 악한 짓을 한 사람이 다윗임에도 불구하고, 여러분 다윗에게 왜 이렇게 계속 복이 임하는가? 그가 회개와 겸손을 가지고 하나님께 나아갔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우리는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사람은 완벽한 사람이 아니라 겸손한 사람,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는 사람임을 알게 됩니다. 죄를 한 번도 짓지 않는 완벽한 인간 없습니다. 그런 사람을 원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은 주님께서 말씀하실 때 고개를 숙이고 무릎을 꿇고 그 말씀을 받아들일 수 있는 사람, 하나님이 책망하실 때 그 말을 달게 듣고 회개할 수 있는 사람, 하나님의 말씀 앞에 무릎 꿇을 수 있는 사람을 원하시는 거죠. 그것이 바로 다윗이 복을 받은 이유였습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에 목숨을 거십시오.
여러분, 이 세상에 영향력 있는 사람들, 또한 재물, 그리고 눈에 보이는 기반인 것 같은 것들에 대해서 그게 우상인데요. 그것을 바라보시면 안 됩니다. 고지식하게 나는 하나님의 말씀에 목숨을 건다. 나는 하나님을 기반으로 삼을 거야. 하나님이 나를 흥왕케 하실 거다. 그래서 끝까지 내가 하나님만을 붙잡고 나아간다. 그럼 결국에 그 사람이 복을 받습니다. 두 번째는 이에 반하여 사울 왕가의 불안정한 기반이 육 절에서 십일 절에 나타나고 있습니다. 여러분, 사울 왕가는 하나님이 아닌 아브넬이라는 사람의 기반 위에 세워지고 있습니다. 우리가 알다시피 이 아브넬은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는 야망덩어리, 그야말로 야망과 욕심이 가득한 사람입니다. 그래서 실질적으로 자신이 이스라엘의 통치자가 되기 위해서 대리 통치자인 이스보셋을 세워놓고 권력을 휘두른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므로 이스보셋은, 여러분, 사울의 아들이었던 이스보셋은 아브넬과 손을 잡으면 안 됩니다. 기반이 아주 안 좋은 기반입니다, 이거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권력이 약했기 때문에 이스보셋이 아브넬의 손을 잡게 된 거죠. 그 결과 사울의 집안이 어떻게 되었습니까? 처음에는 강해지는 것 같았지만 칠 년 육 개월 동안 점점 점점 약해지는 이렇게 하락의 길을 겪게 됩니다. 육 절 하반절의 설명처럼 아브넬이 사울의 집에서 점점 권세를 잡는, 사울의 아들 이스보셋의 입지만 약해지고 아브넬의 입지가 넓어지는 이상한 현상이 벌어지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그러므로 칠 년 육 개월이 지난 지금 예상했던 것처럼 이거는 안 봐도 뻔합니다. 이 집안은 불안정한 기반에 세워졌기 때문에 여러분 때가 되면 무너질 수밖에 없는데 이스보셋과 아브넬 관계가 틀어지면서 사단이 나고, 나게 됩니다. 여러분, 그 발단은 아브넬이 사울의 첩 리스바를 통간했을 때부터 시작되었습니다. 이에 이스보셋이 아브넬이 자신의 분수를 넘어 자신의 왕권까지 넘보려 한다고 생각하여 두려움과 불안감에 휩싸이게 되고, 그래서 용기를 내서 아브넬에게 경고합니다. 너는 분수를 알아라. 선을 넘지 마라. 네가 왕이 아니다 라고 이스보셋이 아브넬에게 이야기했는데, 여러분, 이게 엄청난 발단이 되었습니다. 왜냐하면 아브넬이 어떻게 반응합니까? 팔 절에 보시면 아브넬이 이스보셋의 말을 매우 분하게 여겨. 여러분, 이것은 아브넬의 분노가 극에 달했다. 분노를 지금 주체하지 못한다라는 뜻입니다. 아브넬이 이렇게까지 반응한 이유는 그가 이미 이스보셋의 머리 꼭대기까지 올라앉아서 실질적으로 자기가 이스라엘의 왕인 것처럼 여태까지 행세했기 때문입니다. 이거를 이스보셋이 그냥 내버려둔 거예요. 따라서 이런 부류의 교만한 사람은 절대로 하나님께서 부여하신 공동체의 질서를 지키지 않습니다. 자기가 교회 주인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누구의 말도 듣지 않아요.
교회가 권위를 가지고 한번 딱 책망을 하면 완전히 발칵 뒤집힙니다. 이에 아브넬이 자신의 분노를 주체하지 못하고 이스라엘 왕 이스보셋을 향하여 막말을 합니다. 팔 절에 내가 유다의 개머리냐. 여러분, 설교단에서 제가 이걸 이렇게 적나라하게 좀 해석하는 게 민망한데요. 그래도 제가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이게 이런 뜻입니다. 당신의 눈에는 내가 유다에서 떠돌아다니는 개 대가리 정도로 보이냐, 이런 뜻입니다. 막말이죠. 내가 저거 저기 막 지금 유기견과 같은 개, 개 머리처럼 보여? 이런 뜻입니다. 그러면서 뭐라고 협박하는가? 내가 오늘 당신의 아버지 사울의 집과 그의 형제와 그의 친구에게 은혜를 베풀어 당신을 다윗의 손에 내주지 아니하였거늘. 여러분, 이게 무슨 말일까요? 지금 강조되는 게 뭡니까? 지금 아브넬이 계속 말끝마다 하는 말이 뭡니까? 내가, 내가, 내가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여러분, 내가 다윗, 내가 이스보셋 당신을 왕으로 세웠고 내가 당신을 지금 지켜주고 있고 나 아니면 이스라엘이 완전히 무너질 텐데 지금 나에게 이런 식으로 대해? 내가 좀 여자를 범했다고 치고 그랬다 해도 나를 이렇게 대해? 하면서 막 난리를 치는 겁니다. 그런 다음에 하나님의 이름까지 들먹이면서 이스보셋을 향해 매우 강하게 압박합니다. 구 절에 여호와께서 다윗에게 맹세하신 대로 내가 이루게 하지 아니하면 하나님이 아브넬에게 벌의의 벌을 내리심이 마땅하니라. 그 맹세는 곧 이 나라를 사울의 집에서 다윗에게 옮겨서 그의 왕위를 단에서 브엘세바까지 이스라엘과 유다에 세우리라 하신 것이니라 하매. 언제는 아브넬 이 사람이 이스보셋을 이스라엘 왕으로 세워놓고 그를 향해 충성을 맹세해놓고 이제는 이스보셋이 자기에게 좀 충고한다고 해서 갑자기 돌변하면서 이스보셋을 공격하면서 협박하면서 뭐라고 하고 있습니까? 내가 지금까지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이스라엘을 넘기신다고 하는 걸 다 알면서도 내가 너를 지켜준 거야. 그런데 나에게 이렇게 돼. 내가 이제부터는 이스라엘을 다윗에게 넘길 거다 하면서 협박을 하는 거죠. 여러분, 이게 바로 이 아브넬이라는 사람의 인격입니다. 따라서 애초부터 아브넬은 이스보셋에게 충성할 마음도 공동체를 아름답게 세울 생각도 전혀 없는 사람이었어요. 오직 자신의 야망을 위해 교회를 이용하는 사람, 그 사람이 바로 아브넬이었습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이스보셋이 어떻게 반응하고 있습니까? 바보처럼 한마디 대답도 못합니다. 발발발발 떨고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이러한 사울 집안의 모습을 보면서 애초에 아브넬의 군사력과 힘을 등에 업고 왕위에 오른 이스보셋이 얼마나 불안정한 위치에 있었는지를 확인하게 됩니다. 절대로 이렇게 하면 안 되죠. 누군가가 우리를 향해서 여러분, 여러분들을 향해서 내가 너의 인생을 책임져 줄게 딱 말하면 그 사람 조심해야 됩니다. 손잡으면 안 됩니다. 여러분, 하나님 나라 백성 성도는 누가 책임지십니까? 하나님이 책임지시는 거예요. 여러분, 직장 생활할 때 상사가 딱 다가오더니 너의 목줄은 내가 갖고 있어. 나에게 잘 보여야 돼. 그래야 승진도 하고 그래야 먹고 살 수 있어. 딱 말하면 여러분, 겉으로는 말하지 말고 속으로 아니요, 하나님이 내 인생을 책임진다고 말하십시오. 그리고 속으로 딱 비웃으십시오. 겉으로는 할 필요 없습니다. 겉으로 하면은 괜히 안 좋아지니까. 어떤 사람이 교회도 마찬가지인데 내가 교회의 주인이고 내가 건축할 때 헌금 제일 많이 냈고 그러니까 이 교회는 내 교회야 딱 말하면 여러분, 교회에서 제일 경계해야 될 일 호 대상입니다. 절대로 주도권 못 잡게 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선을 넘은 겁니다. 따라서 이런 사람과 손을 잡으면 언젠가는 교회 기반이 흔들립니다. 다툼이 일어납니다. 그리고 교회가 깨지는 겁니다. 여러분, 좋을 때, 좋을 때는 다 좋죠. 그런데 여러분, 교회 생활 하다 보면 우리 인생을 보면 항상 좋을 때만 있는 게 아니잖아요. 위기가 오고 어려움이 있잖아요. 그럴 때 여러분, 딱 어려움이 생겼을 때 제일 먼저 목소리를 내는 사람이 누굽니까? 자기가 교회 주인이라고 생각하는 착각 속에 있는 사람이죠. 여러분, 지금 칠 년 육 개월이 딱 지났는데 아브넬과 이스보셋에 금이 가고 있어요. 그리고 사단이 나고 있습니다. 아브넬이 막 난리를 칩니다. 근데 이스보셋이 한마디도 못해요. 왕인데. 그럼 한마디를 해야죠. 너 왜 이래? 이게 나라가 네 나라야? 하나님의 나라지 하면서 자제시켰어야 되는데 못합니다. 왜냐하면 힘이 없기 때문에. 이스보셋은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아브넬을 의지했어요. 그 결과 나라가 쪼개지는 것입니다. 여러분, 교회를 세울 때 정말 조심하고 교회 지도자들이 합의하고 기도하고 해야 되는 게 뭐냐면 이 교회의 왕권, 이 교회의 주인은 하나님밖에 없다는 거를 여러분, 이거는 정말 목숨을 걸고 지켜야 됩니다. 담임 목사의 것도 아니고요. 그 누구의 것도 아닙니다. 이거는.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책임지시고 하나님께서 이루어 가시고 하나님께서 역사하십니다.
여러분 아멘이시죠? 예, 우리 한마음교회는 이 부분에 있어서는 이 역사서가 보여주는 교훈을 통해서 이 부분에 대해서는 우리가 완벽하게 나아가야 됩니다. 이 자리에 앉아 계시는 그 교회 이력이 많이 되시는 분들이 계실 텐데, 여러분 교회가 깨지고 쪼개지는 거 우리 많이 봤잖아요. 다들 왜 그럽니까? 자기가 교회 주인이라고 생각하니까 막 목소리를 막 내는 거예요. 그러니까 교회가 어려워지는 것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 악한 아브넬까지도 사용하시는 하나님의 모습이 십이 절에서 이십일 절에 나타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제 아브넬이 움직입니다. 다윗에게 전령을 보냅니다. 이스보셋을 배신한 다음에 다윗 밑으로 들어가 안전을 확보하고 그곳에서 한 자리를 차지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십이 절에 이 땅이 누구의 것이니까 당신은 나와 더불어 언약을 맺사이다. 내 손이 당신을 도와 온 이스라엘이 당신에게 돌아가게 하리이다. 아브넬이 지금 다윗에게 찾아와서 하는 말이죠. 여러분, 그런데 이것은 상당히 겸손한 태도인데 언약을 맺자라는 이 태도는 자신이 또 정권을 잡겠다라는 의미가 아닙니다. 물론 아브넬의 마음속에 야망이 여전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다윗의 수하에 기꺼이 들어가겠다라고 말하면서 이스라엘을 당신에게로 이제 하나님의 뜻에 따라 당신에게 돌리겠습니다라는 말을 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아브넬이 다수의 전령들을 연속적으로 보냈다는 것은 다윗을 회유하고 설득하기 위한 간절함이 묻어있는 정치적인 제스처입니다. 지금 이스보셋은 안 되겠구나라고 생각하고 이제 다윗에게로 넘기려고 하는 거죠. 이에 다윗이 어떻게 반응합니까? 십삼 절 보시면 다윗이 이르되 좋다. 내가 너와 언약을 맺거니와. 다윗이 흔쾌히 승낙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저는 이 부분에 있어서 이 점에서 굉장히 혼란스러웠습니다. 오늘 본문을 해석함에 있어. 왜냐하면 다윗이 왜 이렇게 행동하고 있을까? 다윗이 아브넬인 사람, 이 사람 야망덩어리인데 이 사람 모를 리가 없는데 지금 다윗이 실수하는 거 아니야? 지금 아브넬하고 언약을 맺으면 안 되지. 여태까지 하나님을 기반으로 삼아서 지금 잘 걸어왔는데 왜 지금 아브넬하고 언약을 맺으려고 할까? 굉장히 혼란스러웠어요. 지금 다윗이 타락하는 것은 아닐까? 여러분, 이러한 고민을 가지고 여러 주석들을 참고하면서 신학자들의 의견을 참고하면서 이렇게 정리하면서 내린 결론이 무엇인가 하면 잘 들어보십시오. 다윗이 왜 지금 이 타이밍에 아브넬과 같은 사람과 언약을 맺으려고 하는가? 여러분, 그것은 이러한 이스라엘의 상황의 변화, 즉 칠 년 육 개월 후에 일어난 아브넬의 태도의 변화가 하나님께로부터 비롯되고 있다고 그가 확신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지금 아브넬과 손을 잡으려는 게 아닙니다. 칠 년 육 개월 동안 유다 왕이 된 다음에 통일 이스라엘의 왕이 되기까지 기다리고 있었어요. 그런데 그 북이스라엘 안에서 상황이 변화되고 있는 겁니다. 이스보셋과 아브넬이 막 전쟁을 벌이고 막 나라가 쪼개지려고 하는 가운데 아브넬이 찾아온 거죠. 그런데 다윗의 마음속에 아, 지금 이 상황도 하나님이 주관하고 있는 것은 아닐까라는 생각을 하게 된 겁니다. 여러분, 제가 이렇게 해석할 수 있는 이유는 하나의 단서가 있는데, 다윗이 아브넬과 언약을 맺으면서 하나의 안전장치를 하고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미갈을 데려와라. 미갈을 데려오지 않으면 너와 나의 언약은 파기된다라는 하나의 단서를 조항을 있는데, 이게 바로 안전장치였습니다. 여러분, 다윗은 결코 사울의 가문과 전쟁을 통하여 또한 쿠데타를 통해 통일 이스라엘의 왕이 될 마음이 조금도 없습니다. 사울의 가문을 끌어안고 끌어안고 통일을 이루려고 하는 거죠. 그래서 미갈을 데려오는 것이 아주 중요한 어, 과제였습니다. 그런데 지금 어찌됐건 아브넬이 자신을 찾아와서 이스라엘을 넘겨주겠다고 합니다. 자, 그렇다면 이건 역시 하나님의 개입하심이 아닐까라는 생각이죠. 그래서 다윗은 아브넬을 경계하기 위해서 안전장치, 안전조치를 취했는데, 네가 미갈을 데려오라 하면서 여러분, 이 부분을 아브넬에게 명령을 하고 이스보셋에게, 이스라엘의 왕인 이스보셋에게 부탁을 합니다. 여러분, 십사 절에서 십육 절에 나오는 이, 이 부분이 요약되어 있는데요. 이런 뜻입니다. 다윗은 이스보셋에게 정식으로 미사, 미갈을 돌려달라고 왕 대 왕으로 요청하고 있습니다. 그러자 이스보셋이 이스라엘의 왕으로 다윗의 요구에 응합니다. 그리고 아브넬은 이 문제에 있어서 단지 미갈을 다윗에게 데려다 주는 역할만 감당합니다. 여러분, 이해가 되십니까? 잘 따라오고 계십니까? 지금 아브넬에게 미갈을 데려와. 근데 아브넬을 내어주는 거는 네가 아니야. 이스보셋에게 내가 정식으로 내가 요청할 거다. 그럼 너는 미갈을 그냥 데려오기만 하면 돼. 라는 안전장치죠. 여러분, 이게 왜 중요한가 하면은 이 사건을 통해서, 이 조치를 통해서 지금 다윗이 아브넬에게 하고 싶은 말이 있는 겁니다. 무슨 말입니까? 아브넬, 너는 똑똑히 알아라. 너는 나의 부하야. 이 공로로 인해서 네가 통일 왕국 시대 때 분수를 저버리고 야망을 채울 생각에는 아예 하지도 마라. 너는 내 밑으로 들어오는 거야. 알겠지? 라고 하면서 이 사건을 통해서 분명하게 각인을 시켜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바로 다윗의 지혜죠. 하나님께서 주시는 명철입니다. 지금 다윗은 아브넬 사람, 아브넬이라는 사람이 어떤 사람이 다 알아요. 지금 이 사람이 와가지고 이스보셋하고 싸워가지고 와가지고 지금 이스라엘 넘겨주겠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게 하나님의 뜻이라면 이걸 받아야죠. 받는데 어떻게 받아야 됩니까? 아브넬이 또 와서 이스, 통일 이스라엘 왕이 됐, 왕국이 됐을 때 아브넬이 또 설치면 안 돼요. 그래서 아브넬을 자신의 밑으로 수하로 내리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아브넬이 너무나도 지금 상황이 안 좋으니까 이 다윗의 요구를 받아들이고 미갈과 함께 이스라엘의 모든 장로들과 베냐민 사람들, 사울의 지파까지 다 회유하여 다윗에게로 마음을 돌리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그러므로 다윗의 입장으로 볼 때 결코 나쁠 것이 하나도 없습니다. 이에 다윗은 잔치를 베풀고 아브넬과 언약을 공식적으로 맺으며 공개적으로 선포합니다. 이십일 절에 이에 다윗이 아브넬을 보내매 그가 평안히 가니라. 여러분, 이 이십일 절을 잘 이 역사서 가운데 지금 이 상황에서 이해하셔야 되는데, 다윗이 아브넬을 평안히 보냈다. 이 말이 왜 중요할까요? 여러분, 이 사무엘하를 좀 아시는 분은 아시겠는데 요 다음 사건이 뭡니까? 누가 아브넬을 죽입니까? 요압이 아브넬을 죽입니다. 그러므로 다윗이 아브넬을 평안히 보냈다 이 말은 다윗은 아브넬의 죽음에 무관하다. 죽일 마음이 전혀도 없었고 죽일 이유도 없고 죽이지 않았다. 누가 죽였다고요? 요압이 죽인 거다. 그러므로 다윗은 통일 이스라엘 왕이 되었을 때 손에 피를 묻히지 않고 그는 통일 이스라엘의 왕이 되었다. 이게 바로 사무엘하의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과정을 볼 때 여러분, 다윗이 아브넬과 손을 잡은 것처럼 보였지만 손을 잡은 게 아니고 하나님께서 이 과정을 개입하고 계셨다는 것을 인정하고 이 가운데 아브넬을 자신의 수하의 밑으로 내리면서 딱 이 왕, 왕국의 질서를 정확하게 잡으면서 아브넬이 더 이상 손을, 이 선을 넘어서 통일 이스라엘 왕국을 어지럽히지 않도록 그를 완전하게 제압하고 이제 나라를 이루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이 일을 누가 하셨습니까? 하나님께서 하셨습니다. 하나님은 다윗을 통일 이스라엘의 왕으로 세울 계획을 가지고 계십니다. 그런데 그러하기에는 이스라엘 안에 아브넬과 같은 사람들이 너무나도 설치는 바람에 하나님의 계획이 지연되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끄떡하지도 않으십니다. 오히려 악한 아브넬과 같은 사람들의 술수까지도 다 사용하셔서 선을 이루십니다. 때가 되어 이스보셋이 아브넬을 기반으로 왕위에 오른 것과 그러므로 다윗이 아브넬과 언약을 맺은 것은 차원이 다른 행위입니다.
왜냐하면 이스보셋은 아브넬을 의지했지만 다윗은 결코 아브넬을 의지한 적이 없습니다. 하나님을 의지했죠. 끝까지 하나님을 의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끝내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십니까? 다윗을 통일 이스라엘의 왕으로 삼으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사무엘 상하의 말씀이 지금 시점까지 계속 오면서 다윗의 인생을 한번 조명해 보십시오. 여러분, 다윗이 철저하게 철저하게 고수했던 게 뭡니까? 하나님을 인생의 기반으로 삼아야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인생의 기반이 아니고 아브넬의 손을 힘입어, 재물의 손을 힘입어, 영향력 있는 사람의 손을 힘입어 왕국을 세웠던 한들 이 왕국은 흔들릴 수밖에 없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아무리 늦어도, 아무리 오랜 시간이 걸려도 하나님의 말씀의 기반을 세워 나라를 이루어야 된다라는 것이 다윗의 생각이었고, 끝내 하나님은 그 약속을 지키사 다윗을 통일 이스라엘의 왕으로 삼으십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역사서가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대로 여러분의 인생의 기반을 하나님으로 삼으셔야 돼요. 여러분, 하나님을 믿는데 일이 잘 안 된다, 고난이 온다, 일이 잘 안 풀린다, 그러면 받아들이셔야 돼요. 엄한데 쳐다보면 안 됩니다. 하나님을 의지했는데 일이 잘 안 풀려. 그러면 그걸 그냥 받아들이세요. 여기에서 다른 길로 다른 선택을 하면 안 됩니다. 돈을 의지하거나 영향력 있는 사람을 의지하면 안 됩니다. 그러면 처음에는 잘 되는 것처럼 보여도 무너집니다. 모래 위에 지은 집처럼. 여러분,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교회가 막 처음에는 부흥이 잘 안 되는 것처럼 하고 막 고난이 오고 어려움이 와도 끝까지 말씀을 붙잡아야 돼요. 하나님을 붙잡아야 됩니다. 하나님이 부흥케 하실 때까지, 하나님이 아니면 나는 아무것도 안 한다라는 심정을 가지고 교회 전체가 하나님과 말씀만을 붙잡고 나아가면 처음에는 고난과 어려움이 있고 막 교회가 안 되는 것처럼 보이고 그러다가도 갑자기 하나님께서 그 가운데 주님의 때가 임하면 엄청난 부흥과 역사가 나타납니다. 이게 바로 하나님께 인생을 건 사람의 축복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러므로 여러분들이 하나님을 기반으로 삼고 하나님의 약속을 붙잡고 믿음으로 사십시오. 그리고 자녀들에게도 그걸 알려주십시오. 얘들아, 너희들의 인생에 정말 놓치면 안 되는 분이 있어. 하나님이셔. 하나님을 놓치면 다 놓치는 거야. 끝까지 하나님만을 붙잡아야 된다. 믿음으로 살아야 돼. 얘들아, 그래야 하나님께서 축복하신단다 라는 것을 귀에 못이 박도록, 마음에 각인이 되도록 알려주셔야 됩니다.
여러분, 그러면 어떻게 하십니까? 결국에는 다윗이 흥왕합니다. 사울이 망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 말씀대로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기도할 때 주님, 저의 인생의 기반을 하나님으로 삼겠습니다. 하나님이 저의 인생을 책임져 주심을 믿습니다. 하나님만 의지하겠습니다. 그리고 모든 것을 주님 주권에 맡깁니다. 제가 하나님께 질문하고 물어보고 행하겠습니다. 하나님, 저의 인생의 주인이 되어 주십시오. 우리 한마음교회의 주인이 되어 주십시오. 당신이 진정한 왕이십니다. 어느 누구도 이 교회의 주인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치하시고 다스려 주시고 끝내 우리를 흥왕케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이 역사서, 이 말씀을 통하여 이루신 하나님의 역사가 우리의 인생과 우리 자녀들의 인생과 우리 교회에 동일하게 성취될 줄을 믿습니다. 이런 은혜가 우리 성도님들에게, 우리 한마음교회에 충만하게 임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